사조몰에서 참치, 닭가슴살, 김 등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털었습니다. 역대급 꿀조합으로 맛있는 식단을 즐겨보세요. 5위입니다. 사조참치 살코기 안심따개 36개. 맛있는 참치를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살코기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사조몰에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사조 살코기 참치 안심따개 100g 48개 세트를 55,400원에 만나보세요. 사조몰에서 맛있는 참치를 넉넉하게 챙겨두고 든든한 식단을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사조 올따옴 살코기 참치 85g 48캔을 53,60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안심따개로 즐길 수 있으며 신선하고 맛있는 참치 살코기를 넉넉하게 즐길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사조몰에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사조 안심 닭가슴살 퐁닭, 풍성한 5세트 구성, 갈릭데리, 바질크림, 양념치킨 3가지 맛을 30,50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닭가슴살의 부드러움과 맛있는 소스의 조화. 1위입니다. 사조김 공식 온라인몰에서 갓 구운 듯 바삭한 재래김 도시락김을 만나보세요. 4g 16봉 4팩, 총 64봉을 24,000원에 즐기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맛있는 김.